저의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오후 시간인데요. 진짜 많이 덥네요. 이제 날씨가 봄이 짧아지고 바로 또 여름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매장 한낮 기온 아주 뜨거울 때가요 40도가 넘어갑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죠. 뭐라겠죠? 햇빛으로도 아이들이 죽거나 그 다음에 화상을 입거나 그 다음에 아이가 탈 수 있어 화상이 이제 탄다는 얘기잖아요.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이렇게 낮에 온도가 올라갈 때는 정말 베란다에서도 햇빛 조심하셔야 되고요. 매장도 마찬가지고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지금 햇빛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햇빛을 좋아하지만 얘네들은 하우스에서 적응한 아이들이고요. 지금 한낮에 온도가 그 하우스는 40도까지 올라가니까요. 아무래도 이제 바깥에도 온도가 올라가죠, 여러분. 그러니까 팁을 하나 드릴까요? 이제 베란다에서 아무래도 걸이대에다가 이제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쁘게 물들이기 위해서 내가 어머 이거 예쁘게 물들이기 위해서 그냥 걸이대에다 확 만약에 내놨다. 10중 8구 요즘같이 25도 26도 그 정도 올라갑니다. 근데 그거보다 실질적으로 지금 온도가 더 올라가고 있어요. 그럴 때는 여러분 화상을 입습니다. 특히 남향집. 그래서 여러분 노지에 내놓던지 아니면 베란다 걸이대에다 내놓는 분들은요, 주의할 점은 번거로우셔요. 왜냐면은 할 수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제 모기장 같은 걸 살 수 있잖아요. 한 겹으로는 안 됩니다. 두세 겹. 그렇게 해서 그거를 아침에 10시부터 2시까지 그거를 이렇게 망을 씌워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한 2시 넘어서 그거를 걷어 주셔야 합니다. 그거를 하지 않으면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는데 노지에서 키우거나 집에서 또 이제 이렇게 걸이대에 키우시는 분들은 그 방법을 안 하시면 아이들이 다 탑니다. 오랜 다육이 생활을 하시고 키워보신 분들은 알아요. 근데 이제 또 입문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다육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요즘같이 정리를 해드리자면 노지에 키우거나 아니면 베란다 그 걸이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모기장을 사셔서 아니면 50% 아니면 100%, 90% 정도 차광하는 그런 그 차광막이 있어요. 그거를 좀 사셔서 아침 10시부터 2시까지는 꼭 그 차광막을 하셔야 여러분 타지 않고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햇빛으로도 정말 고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죽는 경우가 있으니까. 오히려 약을 쳐서 죽는 경우보다 약을 쳐서 그 아이를 햇빛에다 놔보세요. 물기가 있으면 여러분 더 죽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프랭크 같은 거 있잖아요. 프랭크 저도 예전에 그 아파트에서 키울 때 너무 좋아 갖고 햇빛을 좋아하니까 <gasps> 얘를 빨리 저기 햇빛 가까운 데에다 놔야지 그래서 <laughs> 죽여본 경험이 있습니다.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지금 다육이들 이렇게 전체 샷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쁜 아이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매장에 자, 슈퍼투구 한번 보세요. 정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가격이 이렇게 착해진 우리 슈퍼투구 매장에 오신 분이 아까 남자분이신데요. 매니아 분이신가 봐요. 아시고는 이렇게 가격이 싸져서 그 사장님이 하나를 품어 가셨습니다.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이렇게 착하고 이쁜 아이를 알아봐 주신다는 게 너무 감사하지요. 슈퍼투구 가격 14,000원입니다. 요렇게 정말 착할 때 품어보세요. 요게 대품이 된다면 얼마나 이쁘겠습니까? 슈퍼투구 유심히 한번 봐주시고요. 자, 미싱류 크림색으로 물드는 분홍빛과 핑크색으로 물드는 미싱류 가격 6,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좀 맑은 톤으로 물이 드네요. 약간 핑크색이 돌면서 약간 맑은 톤으로 물이 들어요. 요 아이는 퓨어 러브라는 아이예요. 이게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예요, 여러분. 약간 지금 매장 온도가 한 40도까지 넘어가니까요. 약간 탈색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40도까지 내려간다고 해서, 기온이 올라간다고 해서 차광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시설이 좋은 시설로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퓨어 러브 가격 8,000원입니다.
그리고 레드벨벳 가격은 6,000원이고요. 우리 후레뉴 양은 가격 3,000원입니다. 그리고 샤인 브라이트라고 해서 이 아이도 눈여겨봐 주세요. 아가가 나오고 있고요. 대품으로 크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샤인 브라이트 가격은 8,000원입니다. 뭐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운 엔시노 철화, 엔시노 철화 사랑해주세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차우반인데요. 차우바니에 참 이 아이 매력 있네요. 이 아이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신제품인데요. 잠깐만요. 요거 내리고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시겠어요? 이 몽슈슈라는 아이인데 이번에 처음 입고된 아이예요. 근데 그 안에 입장과 그 다음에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말려서 들어가는 모습이 아마 굳혀지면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색감도 아름답고요. 몽슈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여러분 몽슈슈 한번 눈여겨봐 주세요.